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자, 오늘 시간 어, 월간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십일월 달이에요. 음력 시월 월간 운세. 쥐띠 길이고 소띠도 길입니다. 아, 시작부터 좋네요. 쥐띠, 소띠 다 길이에요. 자, 그러면 풀이 가겠습니다. 쥐띠 본월 운세 귀인 조력이야. 이달의 운세를 볼 것 같으면 귀인이 도와주는, 귀인이 도와줘서 힘을 받는, 귀인의 힘을 받는 그런 운이에요. 거기다가 천우신조 봉흉하기로 했어요. 하늘이 돕고 신들이 도와주는 거야. 이 하늘 천 도우로 하늘에서 도와주고 신들이, 제신들이 이렇게 천지간에 있는 이제 신명들이 나를 도와주는 그런 천우신조를 하다 보니까 봉흉화길이야. 뭘 흉한 일을 만났지만 그것이 뒤잡혀가지고 오히려 길한 일이 되는 거야. 그 봉흉화길의 반대가 이제, 어, 저 봉흉화길과 이제 같은 또 이, 어, 뜻을 갖고 있는 그 사자성어 중에 전화위복이라는 것이 있고, 뭐 피흉치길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투기나 투자는 아, 소리소익했어요. 작은 이익과 작, 작은, 어, 작게 얻는다. 소리소득, 소리소익. 작은 이익과 자, 소리소득이야. 소리소익. 이익이, 어, 작다. 이익이. 그럼 이익이 작다. 큰 이익은 이달에 뭐 보지 말고 작은 이익이다. 그 다음에 득의심원, 어, 이게 여사업갱 했어요. 아, 흥사업갱. 득의심이면 흥, 일, 일흥, 흥사업갱이야. 즉, 내가 뜻을 얻고자 하는 것은 그 마음속에 내가 계획하고 있는, 얻는다, 뭐를 마음속에 내가 소원하는 일은 반드시 얻을 수 있다. 득이 심원. 그래서 흥사업갱이야. 지 사업이 크게 일어나, 흥하게 일어나고, 그 내 하는 업종이, 업, 내 하는, 어, 내, 어, 내가 하는 업이 뭐, 뭐, 식, 뭐, 장사, 사업, 직장이 다 업이라고 하는 거야. 네, 그 업이 크게, 어, 괭, 아주 크게, 크게, 아주 넓게 내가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운에 왔다. 네. 그렇고, 지의보수 백사형통했어요. 다만지, 마땅히 보수하라. 그러니까는 내가 바른 일을 하고 내 그릇에 맞는 일을 하지 욕심, 큰 욕심을 내지 말으라는 얘기예요. 지보수라는 것은 내가 하는 일에서 지금 국한해서 크게 벌리지 말고 열심히 하면 백사가 형통하리라. 백 가지 일이 다 형통하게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마지막 경거망행 대패지수야. 이렇게 좋다고 해갖고 사람이 경거망동해. 경거망행. 사람이 경거망동, 경거망행을 해.
망동이나 망행이나 같은 얘기지만, 네, 그래서 결국 경거망동을 하다가 대패, 크게 패할 수 있는 그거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경거망동하지 하거나 이렇게 조심하고 자기가 차분하게 이렇게 행동하면 크게 이달에 성공하는 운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소띠예요. 소띠도 길. 아주, 네, 소띠도 길이에요. 자, 소띠길. 본월 운수 점입가경이야. 아, 저번 달에 안 좋았잖아. 지난달 시월, 음력 구월달 시월, 음력 구월이 안 좋았어, 소띠가. 그래서 이달에는 점입가경, 점차 가면 갈수록 아름다운 일이 생긴다. 좋은 일이. 아, 위중전안 귀인상교에서 위, 위험한 가운데 그 위험한 일이 바뀐다. 편안하게 바뀐다. 어, 이 도로, 도를, 두를 전 바뀐다는 게 한 바퀴 굴러가지고 위험한 일 가운데 한 바퀴 굴러서 이렇게 바뀌면 차라리 편안한, 아주 좋은 일로 바뀐다. 그리고 귀인이 상주한다. 나한테 귀인이 와서 서로 보면 나를 도와주는 거야. 귀인들이 서로 나를 도와주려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 그 다음에 선심호독 모망통달 했어요. 선심. 착한 마음을 갖고 남한테 좋은 마음으로 베풀어라. 착한 마음을 갖고 좋은 마음으로 베풀어라. 그렇게 되면 모망통달이야. 뭐 내가 꾀하는 일이야. 꾀하는 일은 내가 계획하는 일, 바라는 일. 이제 망은 바라는 망이야. 그러니까 멀리 바라고 꾀하고 소원하는 일, 내가 사업 계획서라든가 계획하는 일, 뭐 이런 모든 뭐 공부, 시험, 뭐 여러 가지 뭐 있죠. 뭐 사업, 뭐 이 그 기업을 하는 사람은 뭐 바이어를 잘 만나서 물건을 팔아야 되고, 내가 계획하는 일이 다 있어. 네. 가정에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학생한테 공부가 잘 돼야 되고 그런 어, 일들이 다 통달, 다 이루어진다 이게야. 그러니까 내가 착한 마음과 착한 마음으로 착한 마음 갖고 베풀고 좋은 마음으로 베풀어라. 어, 그러면은 모망, 내가 원하고 바라고 하는 소원 성취를 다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투자는 길리해요. 투기는 불손이라고 했어요. 네. 예, 그 투자하면은 길하게 이익을 볼 수 있나? 어? 네, 그러면 그, 볼 수 있으나 투기도 하면은 어, 어떻게 돼? 불리하고 손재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손해를 볼 수 있다. 그러니까 투자는 해도 좋은데 투기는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재희입문 가택흥왕이야. 아, 재물의 기쁜 일이 우리 대문 앞에 임했어. 재물의 신들이, 재물의 그 아주 그 아주 좋은 신들이 우리 대문 앞에 와 있으니 어떻게 되겠어요? 돈을 벌 수밖에 없잖아. 집안에 재산이 늘어나고 하는데 가택이 흥왕, 집안이 흥왕, 빡 집안이 엄청나게 이제 일어날 수 있는 운에 왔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탐심교만 망신구설이야. 참, 탐할 탐. 탐하는 마음, 탐욕이나 탐심이나 같은 거예요. 탐욕.
탐욕, 탐욕에 탐심, 그 탐, 탐욕하거나 교만해 사람이. 교만하면 망신구설이야. 내 몸이 망가지고 내 몸이 다 망하고 구설수, 관재구설에도 휩싸일 수 있다 하는 것이 어, 이달의 운입니다. 자, 그래서 이 소띠가 저번 달에 안 좋았잖아. 근데 저 달에 안 좋으니까 이달 어, 이렇게 또 좋아서 아주 좋고요. 어, 둘 다 쥐띠도 길하고 소띠 길이지만 항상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 월간 운세, 이 월간 운세는 권선징악의 근간을 두고 만들었기 때문에 착한 마음과 옳은 마음, 그러니까 정도, 선행, 의행, 효행 뭐 이런 쪽으로 바르게 하면 반드시 어, 성공을 하고 어, 진짜 내가 최악의 나쁜 일을 만났어도 하늘이 돕고 천우신조, 그 다음에 귀인들이 도와줘서도 내가 어, 그 나쁜 일을 다 헤쳐나갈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어, 뭐 이제 그 봉흉화길, 흉한 일도 바뀌어서 길함이 되고, 피흉치길, 흉함을 피하면 또 길한 일이 올 수 있고, 그리고 또 여기 어, 뭐 전화위복, 앞에는 내가 재앙이 따랐는데 뒤에는 다시 복으로 올 수 있는 거야. 그것이 착하고 바르고 선하게, 예? 이렇게 충, 옛날엔 충과 효잖아. 지금도, 지금도 충이 있어요. 나라를 위해서 생각하는 마음이 있어야죠. 효하고 옳을 의자, 옳은 행동, 그 다음에 바른 행동, 예? 그 다음에 착할 선, 바른, 착한 일. 그렇게만 하면 반드시 복이 굴러온다. 나쁜 가운데서도 복이 온다 하는 것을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입니다. 십일월 달, 음력 시월이에요. 월간 운세. 쥐띠는 길하고 소띠도 아주 길입니다. 네. 아주, 아주, 어, 좋습니다. 오늘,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